와, 와 이런. 뭐야? 와, 너무 큰데? 와.
이분도 진짜 잘생겼다.
이 친구들 그 둘 다 빅히트에서 거의 2년 가까이 있고.
박성훈이라는 친구는 11년간 피겨 선수로 활동을 했어요.
네.
9살 때부터 지금까지 피겨스케이트 선수로 활동해오고 국제대회에서도 상을 많이 탔었는데 아이돌 준비를 하다 보니까 하면 할수록 이쪽에 관심이 가고 데뷔하고 싶다는 생각도 커져서 간절한 것 같습니다.
오셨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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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되게 힙하시네.
카리스마 있으시다.
우와, 멋있다. 포스가 있으신.
안녕하세요. 성훈
제이입니다.
저는 19살이고 어렸을 때부터 피겨스케이트를 탔고요. 그리고 춤을 좋아합니다.
똑같이 19살이며 어렸을 때부터 춤을 많이 춰왔고 아일랜드에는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 저 제이라는 친구가 자기 생각이 좀 확고하다고 말씀하셨던.
네, 네. 근데 그 고집이 무대에서 멋있어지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뭐야.
스탠바이.
기대된다.
오.
와.